어, 선배님 오랜만에 뵀을 때, 어, 음, 처음에는 사실 이제 촬영 들어가기 전에 전체 리딩 할 때는 어색했어요. 그냥 뭔가 그 낭만 닥터 때와는 많이 다른 느낌을 받았거든요. 네, 아니, 그러니까 서로가요. 네, 그래서 리딩이 끝나는 날 어, 앉아서 두 시간에서 두 시간 반 정도 얘기했던 그 기억이 떠오르는데요. 막상 근데 이제 촬영에 들어갈 때, 어, 정말 그런 것들이 다 없어지고 그냥 온전히 이연수한테 집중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그거는 선배님 덕인 것 같아요. 네. 아무튼 너무 재밌게 행복하게 촬영하고 있습니다.
어, 덕담을 하셨어요. 자, 그래 해주셔야 돼요, 덕담.
네, 네.
네.
아, 저도 똑같이 차라리 모르는 사람이면 좀 더 편하겠어 라는 얘기를 저희끼리 했었거든요. 왜냐면 또 워낙 깍듯하게 예의가 발라서 선배님 선배님 하는 스타일이라 갑자기 이렇게 연인 연기를 하는 게 어, 뭐가 이렇게 안 맞는 옷 입은 것 같은 거예요. 근데 또 아시다시피 워낙 노력하고 또 듀얼이라는 이제 어려운 작품을 하시고 오셨잖아요. 남자 눈으로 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딱 촬영장에 갔는데 어, 왜 우리 앉은 자리에서 남자거나 친구거나 삼 초 안에 판가름 난다는 얘기도 있잖아요. 근데 남자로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좋은 파트너를 만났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즐거웠고요.